산불이 나도 크게 난 자리, 붕괴가 돼도 크게 붕괴된, 물이 쓸려도 크게 홍수가 난 자리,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자리들은 꼭 한 번씩 큰 인물이 나거나 대박이 나는 귀인의 자리들이 돋움되는 자리입니다. 거기서 자꾸 이름 나는 불을 일으키는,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을 거야. 나라 관직에 의사, 박사, 석사 그 터에서는 많이 이루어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응?
오늘은 제가 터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 터 주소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 서울시 서초구, 네, 서초 사동 1685-3번지입니다.
서초구에 있어?
사실 여기가 전에 그 삼풍백화점의 위치거든요.
산불이 나도 크게 난 자리, 어떻게 보면 붕괴가 돼도 크게 붕괴된, 물이 쓸려도 크게 홍수가 난 자리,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근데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서글픈 얘기고 속상한 얘기들인데, 산불 난 자리에 그 다음에 가면 엄청 많대, 채취꾼들이.
음, 네, 네, 음,
왜냐면 산불 난 자리에는 고사리가 엄청 많이 난대.
네,
그래서 사람들이 그 고사리를 꺾으려고 많이 올라간다 그러거든.
음,
근데 우리가 예전에 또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불난 자리는 그 자리가 엄청 대박이 난대. 그리고 아주 홍수가 나서 싹 쓸려간 자리는 나중에 거기에는 큰 건물이 들어선다.
네, 음,
그런 말들이 있거든. 우리의 꿈에도 불난 거, 작은 연기가 보여 검게 나는 거는 그거는 우환이에요.
네,
근데 불이 활활 타고 있어.
음,
불이 꺼도 꺼도 꺼지지 않아. 그러면 우리 옛날 불 꿈꾸면 로또 사라 하잖아.
네,
그랬듯이 그런 자리들은 꼭 한 번씩 큰 인물이 나거나 크게 어떻게 보면 대박이 나는, 아마 거기 뭐 말은 엄청 지금 무섭지만, 말만 들어도 그때 생각을 하면 엄청 무섭지만 실제적인 건 그 자리가 아마 땅값이고 뭐고 엄청 많이 올랐을 거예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쪽엔 큰 인물이나 무엇이 변해도 크게 아마 그때 슬픔만큼, 그때 아픔만큼 아마 큰 귀인의 자리들이 돋움되는 자리입니다.
음.
사실 제가 이 얘기 들으면서 굉장히 놀라운 게 여기 이 삼풍백화점이 있었던 자리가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거주하고 있는 자택입니다.
응. 무슨 빌라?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야? 그게 아파트인가 무슨 빌라인가 무슨 자택?
아크로비스타라고
그러니까 선거 때 나오던
주상복합. 네. 거기 자리가 원래
엄청 좋아 보이던데 뉴스에서 봤을 때는.
거기가 원래 삼풍백화점이 있던 자리예요.
거기에 계신 분들 다 잘 되시겠네.
어,
근데 이게 방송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그때 아픔을 아직도 갖고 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 한마디라도, 물론 우리는 신점으로 영점으로 점을 봐서 그때를 그 턴만 보는 거지만, 혹시나 삼풍백화점에 연관돼 있는 분들은 또 이거를 잘 올려야지.
네.
왜냐면 그때 거기에 많은 희생자들이 났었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방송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터는 명터고 예전에 큰 충격은 있었다 한다 그래도 거기서 자꾸 이름 나는 그 터에서 자꾸 불을 일으키는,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을 거야. 그만큼 그쪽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터라면 그 주위가 상권이 그만큼 많이 발전됐을 거고, 도심 한가운데 안내 궁궐처럼 나름 그 주위의 요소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을 거거든.
음,
그러니까 또 한 번에 뭐 국회의원이 나든 총리가 나든 어떤 큰 귀인들이 자꾸, 그리고 나라 관직에, 그리고 의사, 박사, 학사, 석사 다 그런 가중이 그 터에서는 많이 이루어질 겁니다.
네. 이게 좀 그 전에 피해자분들이 좀 들으면은 좀 힘드시겠지만 어떤 장소든 뭐 큰 화재나 뭐 큰 붕괴나 있었던 자리에 다시 건물을 짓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은 그 다음 건물에서는 좀
세월이 지나면 그게 처음에는 아무리 장사를 내가 하고 싶어도 거기서 너무 많은 희생자가 나왔어.
어,
그러면 사람들은 찜찜해하겠지. 그런데 어느 정도 10년이란 20년이란 세월, 건물이라는 건 장래를 보는 거잖아. 앞을 보는 거란 말이야. 그 귀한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 터는 어느 순간인가 사람들한테 기억 속에 잊혀지는 그 시점에 그 터는 엄청 불을 누리고 있을 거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불이 나거나 크게 한번 스치고 그 쓰나미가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 터는 아주 명당터가 되어 있을 거란 얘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현명한 동자, 똑똑한 동자잖아.